4세대 카니발의 태경오토 스텝 전동 사이드 스텝을 시공을 했고요. 사용하는 방법, 작동하는 중요 포인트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순정 스마트키를 소지하시고 차량 옆에 접근하시면 스텝은 자동으로 오픈을 하게 되고요. 차량에서 1m 이상 떨어지게 되면 10초 후에 자동으로 스텝은 close하게 됩니다. 순정 스마트키에 열린 버튼을 눌러주시면 원격으로 오픈, 잠금을 눌러주시면 클로징이 되고요. 지금까지 자동으로 작동을 하고 있었어요. 이제 도어를 한번 열고 닫아주시면 그때부터는 도어를 여는 쪽의 방향의 스텝만 작동을 하게 됩니다. 슬라이딩 도어를 열어도 정상적으로 스텝은 작동을 하게 되고요. 안전장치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오는 중에 부딪히거나 아니면 차대하고 발판하고 이물질이 꼈을 때는 중지하는 기능이 있어요.
이렇게 발이 끼었을 때는 자동으로 중지를 하게 됩니다. 이럴 때는 도어를 한번 열고 닫아주시면 정상적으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탑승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깥쪽 발, 왼발을 먼저 스텝을 밟으시면서 핸들을 잡고 의자에 착석을 하시면 편하게 탑승을 하실 수 있고요. 내릴 때는 왼쪽 발을 밟으시면서 내리시면 되고요. 스텝을 자세히 살펴보면 발판의 폭은 180mm입니다. 최대 400kg까지의 하중을 지지를 해주고 있고요. 하부에는 튜닝 규정에 맞도록 화이트 색상의 조명이 장착이 되어 있고 아래를 향하도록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규정을 지키지 않으면 나중에 자동차 검사할 때 단속 불합격을 받게 되니까 규정은 좀 준수를 해주셔야 됩니다. 기능정지 모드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의 문을 살짝 열어서 스텝이 이렇게 나오도록 해놓은 상태로 스마트키의 잠금 버튼 5번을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기능이 정지됐기 때문에 스텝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 상태로 차량 하부도 세차를 해주시고 관절 부분도 청소를 해주시고 두 달에 한 번 정도는 저희들이 제공해드리는 윤활 스프레이를 뿌려서 좀 더 부드럽게 사용을 하시면 잔고장 없이 오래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세차가 다 마무리가 되면 기능을 다시 살릴 건데요. 이때는 열린 버튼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기능은 다시 살아났습니다. 감사합니다. 태경오토였습니다.